재석이 빨라. 아, 재석이 막을 수 있었는데.
어디 숨은 거지?
더 높아.
저, 제 생각 그렇습니다. 재석을 먼저 제거한 후에 재석을 만약 제거하면 저 둘 중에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살면 되는 거 아니야. 그럼 우리 팀이 이기는 거 아니야. 그때 니만 살아남든지 나만 살아남든지 하는 거 알았지? 일단 재석을 죽여야 돼. 거기서. 어쩔 수 없어. 갈 데 있어 없어? 없어?
내려갔나 봐, 반대로.
넘어갔지?
없다고요, 선배님?
없대 없대 내려갔어.
야, 진짜. 야, 진짜 죽을 것 같아. 야, 김종국을 아웃시키면서 또 이렇게 이렇게 큰 난관이 이렇게 큰 난관이 봉착할 줄 몰랐다.
자, 우리 종국이 형 아, 예. 다시 한번 파티를 즐깁시다.
파티했습니다, 파티.
서서히 내려오세요.
야, 우리 편이거든. 그래도 오늘은
가방을 둘러매
세 번! 세 번!
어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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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워.
야, 우리 편이거든.
가방을 둘러매 다섯 번 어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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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워. 다리 가방을 둘러매 여섯 번 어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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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워.
야, 누구야? 야, 얘네들 지금 뭐 하는 건지 알아?
One, two, three,
야, 종국아! 얘네 뭐 하는 건지 알아?
나 떨어진 거 축하하는 거지?
아니에요.
어, 맞지?
야, 너 너 탈락 파티고 얘가 주동했어, 얘가.
내가요?
아이, 재석이 여기 있어. 예. 아이, 재석이 여기 있어. 잡아, 잡아, 잡아. 해. 어, 잡나 봐. 뜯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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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. 여기서 저럴 때 한 두 명 뜯겨야 돼, 세 명, 세 명. 좋다. 어, 좋아. 앞에 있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 앞에 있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너 배신. 너.
야, 재석이 잡을래다.
어? 뭐야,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잡히는 분위기다, 잡히는 분위기.
잡혔네, 잡혔네.
잡혔네.
지우야, 어, 어,
어, 뜯겼어. 어, 뜯겼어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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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아, 정근이 형 왜 죽으셨어?
야, 재석아.
어쩔 수 없는 게.
야, 내 배신 배반 너무 심하다. 나를 못 믿겠어.
형님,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어요.
그래, 알았어.
올라갈게.
왜 그래?
아, 형님, 뭘 또 여기로 올라오세요.
싸우시. 왜 그래?
아, 형님, 뭘 또 여기로 올라오세요.
싸우시. 야.
형님!
어?
아, 뭐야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너무 아쉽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어떻게 뜯긴 거야?
아니 뭐 배신도 못하고 뭐 제대로 하지도.
아, 뭐 샤워, 샤, 샤워하고
아 지금 세수하고 들어.
형님, 누구한테 근데 뜯기신 거예요?
왔어.
병호 형이 뜯은 것 같아. 병호 형. 두 마리 잡으려고 그러다 내가.
아. 야, 병호 형 난리네 오늘 완전.
형 지금 누구누구 살아있는 거예요?
재석이, 지효, 종원이, 병호 형 넷 남았네.
병호 형.
어, 왔는데?
나는 어?
지금 아웃이네.
어?
야, 언제 하고 되잖아.
정말 너무.